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그 농인들이 그 세상에서 그냥 왔다 가지 않고 빛을 발하면 좋겠다. 저와 같은 많은 사람들을 또 제자로 만들어야 되니까. 근데 그것을 교회가 해야 되지 싶어서요.
눈으로 보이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우리는 예수를 손으로 전합니다. 서울시 동작구 노량진동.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일이오인데요. 이제 전 세계적으로 다 통하는 수어가 많지 않아요. 이렇게 사람들은 수어가 그 만국 공통어인 줄 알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정말 다르고, 왜냐하면 서로 왕래가 없을 때 또 어순도 다르잖아요. 그럴 때 각자 나라에서 만들었어요. 예, 우리나라도 늦게 수화가 만들어졌어요. 이, 이 수화는 예, 모두가 아는 사랑이라는 수화예요. I love you 첫 그 스펠링을 가져와서 만든 거예요.
사랑해라는 뜻을 담아 만들어진 카페 일이오.
저희 노량진에 있는 카페 일이오 맡아서 수고하고 있는 우리 장염추 권사님 소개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laughs> 늘 이렇게 같이 우리 장 권사님이 커피 또 일하는 거 보조하고 하시다가 이제 혼자서 지난 십일월부터는 맡아서 하고 계세요. 처음에는 연하게 또 진하게가 무슨 말인지도 잘 어려울 정도로 이 글씨가 이제 이렇게 딱 주어졌을 때 어려우면 바로 영상 오거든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고 그러면 이제 제가 막 설명하잖아요. 진하게 하지 말고 조금 연하게 하시래요. 이제 여기 이 이것을 우리가 이제 샷이라고 이렇게 하거든요. 샷, 샷을 하나만, 하나만 하면 돼요. 그러면 그러면서 이제 손님들을 외우는 거죠. 아, 이 손님은 언제나 한 샷. 아, 이 손님은 언제나 아침에. 이 손님은 언제나 라떼. 이렇게 외우면서 글도 같이 좋아지고 있고, 어, 이제는 웃고 <laughs> 즐겁게 일하고 계세요. 기적 같아요.
저희가 시작은 일 층에서 했고요. 지하도 수리해서 쓰다가, 왜냐면 저희들은 성도들이 몰릴 때는 많이씩 모여서 같이 일도 해야 돼서요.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수화교실을 하려니까 일 층은 너무 좁잖아요. 그래서 이 층을 얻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수어를 배울 수 있도록 카페 일이오의 수어교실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
어, 이거는 저희 거 아니에요. 저희 법인 대표 김영민 대표님께서 저희들에게 빌려주시고 베트남 선교 가셨어요. 그분 만나서 저희가 이제 커피 이제 교육할 수 있는 저희 이제 배지거든요. 저희 농인들에게 커피 가르치고 또 카페 운영하는 거라든지 세우는 거라든지 로스팅 전반적인 것들을 가르칠 수 있는 자격증을 그 이제 법인 대표님께서 가르쳐 주고 가셨어요.
나의 필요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김 목사에게 노량진의 작지만 따뜻한 공간과 든든한 동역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처음에 카페를 시작할 때는 굉장히 막연했어요. 누가 올까? 한 명이라도 올까? 칠월 십삼일 날 오픈을 했는데 그 다음, 그 다음 날 손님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오지? 무엇을 믿고 오지? 아, 그런데 과연 하나님이 보내고 계시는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네, 하나님이 참 신실한 사람들을 뽑아서 보내고 계시는구나. 그러니까 손님들 때문에 뭐 크레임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힘들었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니, 농인들을 이렇게 세워놓으면 어떻게 하느냐, 뭐 소통이 안 되지 않느냐, 뭐 포스기만 있으면 다냐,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커피 맛있다, 잘하고 있다, 천천히 해도 괜찮다. 오히려 저희들을 응원하시는 거예요. 너무 감사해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 분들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손님들로 인해서 우리가 힘을 얻는 거죠. 할 수 있어. 어, 더 좋은 일을 할 수가 있어. 더 좋은 사람들이 올 거야. 그러니까 두려움이 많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 아까 점심시간에 우리 삼 층에서
시간이 날 때마다 성도를 살피는 일도 빼먹지 않습니다.
<laughs> 혼자, 혼자 이제는 잘해요. 어, 세상에. 나 갈게요. 또 올게. <laughs> 화이팅! <laughs> 화이팅! 저희 수어 교육은 정말 농인들이 이 세상에서 우리 사회생활을 하고 있다면 반드시 존재해야 하고, 농인들이 가족들하고도 소통이 잘 안 돼요. 어, 그러니까 가족이니까 물론 꼭 수화를 배워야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우리 농인들이 어, 뜻하지 않게 어, 주민센터에서 또 길거리에서 어, 경찰들이나 또 어려운 일들 가운데 마주쳤을 때 그분들이 수화를 조금이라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조금 사회가 따뜻해지는 일에 저희들이 작지만 헌신하고 싶어요. 그런 기회를 꼭 우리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김 목사는 노량진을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발걸음을 바삐 옮깁니다. 그날 오후 경기도 하남시.
노량진에 있는 카페도 이제 헐릴 단계가 있는데, 저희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일월 달에 예, 연락이 왔어요. 저희가 음, 노량진 농인교회로 있을 때 어, 재개발로 인해서 이전을 해야 될 때 저희들은 마지막까지 기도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어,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 어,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면은 저희가 한 곳에서 이천 년도에 그 노량진 농인교회가 그 유창빌딩 사, 오층에서 시작됐으니까요. 이십이 년째잖아요. 이십이 년 동안 우리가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공간을 구했으니까 어, 우리가 조금 성급하게 움직여서 어디 지하라도 얻을 수 있지만 그러지 말고 정말 이건 하나님의 응답이구나 할 때까지 좀 어, 우리가 건물이 아직 부서지지 않았으니까 기다려보자. 그러면서 정말 끝까지 기다렸는데 어, 일월 달에 연락이 왔어요. 어, 새노래 명성교회가 소유하고 있는 어, 하남에, 좀 멀지만 하남에 이제 모든 것이 다 준비된 교회가 있는데 오겠느냐. 저희들은 정말 엄청 이 교회에 음, 하나님의 응답이다. 하나님의 응답이다. 분명한 하나님의 응답이다. 음, 그렇게 모두가 다 결정을 해주었어요. 이제 몇몇 분들은 어, 아프고 이제 너무 멀어서 따라오지 못하지만 이사 가는 거에 대해서 축하하고 동의하고 이렇게 해주셨어요. 아, 하나님은 내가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닐 수도 있어. 이 교회가 참으로 하나님이 주신 교 공간이구나.
하는 거를 예, 정말 깊이 깨달을 수가 있었고, 어, 이렇게 역사적으로 이렇게 놀랍게 저희들을 인도하셨는데 앞으로 우리들을 어떻게 이끌고 가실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담대해지고, 예, 조금 더 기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계획에는 실수와 포기가 없으시기에 김 목사와 성도들은 그 믿음을 굳게 지켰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여기는 장사도 잘 되던 곳이었는데 어, 갑자기 이제 업종 변경하면서 어, 이제 가시고 어, 저희들이랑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농인교회가 사용한다는 말 들으시고 권리금 없이 기구들 다 그대로 두고 어, 가셨어요. 그래서 적어도 한 일억 정도는 저희들한테 도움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이 공간을 얻고 인테리어하고 또 기구들 다 사서 두려고 했었으면은 어, 저희 시작도 아직 못하고, 예, 기도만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저희들 지난 십일월 십일일 열한 시에 빼빼로데이 <laughs> 그 시간에 이제 오픈하는, 예, 감사 예배 드리고 이제 시작해서 현재 잘 가고 있어요.
어, 위에 적혀 있는.
아, 무슨 행사요?
예?
협회 행사예요?
협회. 예.
음, 노량진에서 카페 시작할 수 있도록 저는 커피에 대해서 잘 모를 때 십 년 이상 공부하고 준비되어 있던 일꾼, 어, 저는 건강하고 우리 장로님은 이제 투석하고 있기 때문에 일주일 중에 이틀이나 삼 일 정도만, 그리고 그 이틀 삼 일도 무리하면 안 되는 몸이지만, 어, 하나님의 일 함께 시작해 주었고 지금까지 수고를 많이 <laughs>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알아서 조절해 보세요.
제 지금 몸 상태는 예전에 비하면 조금씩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 좀 떨어지는 처진 경, 경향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지켜주셔갖고 또 일도 할 수 있는 건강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또 가까이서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병원에 누워 있고 또 막 급한 일로 막 카톡하고 뭐 주문해야 되고 그러면은 한 손은 이 투석하고 이 한 손으로 막 휴대폰 해야 되고 이럴 때는 굉장히 안쓰럽고 기운도 없어요. 그리고 이제 그 투석한 날 지나고 이제 월, 수, 금 투석인데 화요일, 목요일 날이 되면 어, 어제 막 힘들었던 거 두 배로 밝아요.
예, 그래서 삶의 어떤 의지나 이런 일에 대한 음, 부분이 굉장히 열정이 많고, 어, 저랑 제가 제게 없는 성격이 있어요. 굉장히 꼼꼼하고 정확하게 일을 잘 하고 있어요.
솔직히 제가 이제 일할 때는 목사님 따라가기 어려워요, 솔직히. 근데 조금이라도 따라가면서 제가 더 뭐랄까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라고 해야 될까요? 저를 통해서 또 위로도 되고 또 다른 사람들이 저를 보면서 기운 내는 어, 다고 기운이 난다고 말씀하시고 때 어, 너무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만큼 건강도 주시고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축복 주셔서 그 은혜 너무 감사하게.
지금 이제 두 곳을 운영하는 것은 정말 무리예요. 예. 어, 그러나 시작부터 욕심을 낸다면, 어, 낼, 욕심을 낼 거면 시작하지 않았을 거예요. 네. 하나님, 하나님의 일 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하고 그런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고 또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날 저녁,
자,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네.
<laughs>
괜, 괜찮아요.
어, 정상이라고 할 만큼요.
어, 괜찮아요. 네, 네, 네.
어, 이게 이제 좋다에서 도장 꽝 찍듯이 정상. 예, 우리가 이제 언제 그 말을 듣고 싶어요? 정상이에요. 그 말 듣고 싶은 상황이 언제죠? 그렇죠. 네, 건강검진 딱 했어요. 근데 결과, 어, 정상이에요.
늦은 시간이지만 뜨거운 수어 교육의 열기.
저희 중급반 수업 배우시는 선생님들이세요. 어, 우리 여기 선생님들하고는 작년 칠월부터 수업이 시작됐어요. 그래서 초급반 한 육 개월 정도 매주 이 화목에 이렇게 만나서 같이 수업해 왔고요. 이제 중급반 이제 올라가셔서 이제 중급반 수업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신학교에서 이제 처음 농인을 만났어요.
어, 청년들이고 어, 수화라는 것이 있다는 거를 제가 스물한 살에 처음 알았어요. 그 전에는 제가 이제 농인 오빠랑 같이 놀고 뭐 해도 수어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몰랐던 거죠. 그런데 이제 아, 수화가 있구나. 그러면 어, 제가 먼저 배우고 나면 이제 오빠랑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하고 열심히 이제 수화를 배워가지고 시골로 갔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어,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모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어, 이모, 그 오빠 수화 몰라요? 그랬더니 학교를 안 다녔잖아 그러시면서 음, 그래서 아, 그러면 어떻게 살지? 어, 그 너무 그때 놀랐어요. 어떻게 살지? 그래서 그때 아, 열심히 해야 되겠다. 네. 지금 교회 열심히 잘 다니고 있고, 아까 그 만난 그 이상백 집사 있잖아요. 그 집사가 저희 농인 오빠랑 같은 교회에서 다니다가 서울 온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오빠한테 이렇게 다 하지 못한 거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 이상백 친구를 처음 만났는데 딱 오빠인 거예요. 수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매일 만나니까, 교회에서 또 매일 만나고 하니까 좀 조금씩 좀 조금씩 소통이 되고, 예, 지적장애도 있고 한데도 그렇게 잘 따라주고, 어, 하나님이 보낸 천군 천사,
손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일, 그거면 된다는 김 목사.
예, 사역을 다 마쳐가는 시점에서 사도 바울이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 손님이 한 분 오는 것도 하나님 보내셨다고 믿고, 그래서 더 잘 섬겨야 된다고, 또 정직하게 깨끗하게 잘 관리해야 된다고 어, 믿고 있고요. 그렇게 지금까지 사역해 오고 있고, 어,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죠. 우리 농인 성도님들 엄청 좋으세요. 그분들을 만나게 하셔서 동역하니까 그 기쁨에 또 살아가는 거고요. 음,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이제 주일날 설교 마치고 월요일날 되면 피곤한 건 맞아요. 그런데 성도님들은 쉬니? 그렇게 주님 물으시는 거예요.
그렇죠. 저보다 더 힘들죠. 주방에서 일했고 청소했고 마무리 다 하고 제일 늦게 가잖아요, 성도님들이. 그렇죠. 그러면 저도 똑같으니까 열심히 할게요. 뭐 일어나지면 일어나서 또 자동적으로 카페에 오는 거죠. 또 성도들 만나면 또 기분이 좋고. 사랑은 언제나 아이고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노량진에 있는 카페도 이제 헐릴 단계가 있는데 그 카페 그대로 헐리고 없어지지 않고 노량진 지역에서 수어 교육 그리고 어, 카페 농인들을 우리 일반인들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접점 어, 전국 어디에도 없는데 어, 그런 아름다운 공간이 없어지지 않고 또 이전해서 계속해서 카페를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또 농인 중에 또 콩 로스터 할 수, 로스팅 할 수 있는 우리 박혜진 장로님, 예, 투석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로스팅을 전담을 하려면 그 로스팅 기계, 삼 층에 있는 기계 이쪽 하남으로 가져오고 싶어요. 아주 작은 공간이어도 괜찮으니까 어, 저희들에게 로스팅실이 생기면 좋겠어요. 근데 로스팅실은 이 교회와 같은 상가에 안 돼요. 연기도 많고 소음도 심하고 냄새도 심하고, 그래서 저희 카페 조금 근거리 외진 한가한 곳에 제가 걸어 다닐 수 있는 곳에 저희 로스팅실이 생기도록 그래서 기도해요. 그리고 어, 저희, 저희 세 번째는 저희 성도들이 모두 강건해서 농인들에 의한 복음 사역, 농인들에게도 전국에 있는 많은 농인들, 교회, 교회나 성도들에게도 어, 본이 되고 선한 영향력이 되기를 원해요. 왜냐하면 농인들을 통해 복음이 전해질 때 어, 훨씬 더 좋은 반응들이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농인들을 만났을 때 음, 필요한 수어 세 가지만 배우시면 어떨까요? 저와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예요. 그러니까 감사가 아니고 감사합니다. 한두 번 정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요거 많이 하죠. 근데 사랑합니다. 네. 이 쓰다듬는, 네. 사랑합니다.